정의에 의해서 우리가 고유값을 구하는 방법을 일단 우리가 한번 살펴봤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이 고유값은 또 매우 중요한 또 성질이 하나 있는데, 자, 요 두 번째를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우리가 n 곱하기 n 행렬에서 일반적으로 성립하는 이론이지만은 그것을 우리가 여기서 일일이 증명하려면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에 일단 선생님이 2 곱하기 2 행렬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2 곱하기 2 행렬 A에 우리가 고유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소위 요걸 가리키는 요거요. 요걸 우리가 고유방정식이라고 불러주죠. 그런데 우리가 2 곱하기 2 행렬 A에서 요 지금 고유방정식을 정리를 하면 그 고유방정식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람다 제곱 마이너스 trace A 람다 플러스 determine A equal 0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렬 A가 요렇게 만약에 A하고 B하고 C하고 요렇게 D라고 주어졌을 때에, 자, 여기에서 trace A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요 대각 성분의 합이죠. A 플러스 뭘 가리킨다? D를 가리키는 거죠. 그리고 determine이라고 하는 것은 2 곱하기 2 행렬에서 determine이라는 것은 AD 마이너스 뭘 가리킨다? BC를 가리키는 거죠. 자, 요걸 일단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2 곱하기 2 행렬의 고유 방정식을 한번 적어 봅시다. 자, 우리가 고유 방정식은 모든 행렬의, 자, 요런 n 곱하기 n 행렬 꼴의 모든 n 곱하기 행렬 꼴의 고유 방정식은 a 마이너스 람다 i의 determin을 0으로 하는 값이죠. 그럼 여기서 a 마이너스 여기서 람다 i라고 했을 때에 요 행렬 A가 이와 같이 A, B, C, D라고 하는 2 곱하기 2 행렬일 때는 요 A 마이너스 람다 i라는 것은 요 대각 성분의 람다만큼 빼주면 되죠. 그죠? 그래서 자, determine이니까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A 마이너스 람다 그리고 B, C 그리고 D 마이너스 람다 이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죠. 자, 그럼 우리가 2 곱하기 2 행렬의 determine 값은 자, 요렇게 곱한 값이 이렇게 곱한 값 빼면 되죠. 그래서 A 마이너스 람다 곱하기 D 마이너스 람다에서 B 곱하기 C를 빼면 된다는 거죠. 요걸 우리가 정리를 해보니까 람다의 제곱이 되어지고, 자, 마이너스 A 람다 마이너스 D 람다니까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마이너스 A 플러스 D 람다가 되어지고, 그리고 A 곱하기 D에서 자, 여기에 마이너스 BC가 있죠. 자, 요렇게 했을 때에 우리는 요 고유 방정식이라는 것은 A 마이너스 람다 I의 determine 값을 0으로 둔 것이 바로 고유 방정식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2 곱하기 2 행렬에서 고유 방정식을 만들어 봤더니 그 고유 방정식이 어떻게 나왔다? 이렇게 나왔죠. 그랬을 때에 요 고유 방정식에서 지금 요 A 플러스 D라고 하는 것이 여기 보는 것도 trace A에 해당되죠. 그 즉 대각 성분들의 합이고, 그리고 AD-BC라는 것이 바로 행렬 A의 뭐다? 지금 determin에 해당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 고유 방정식에 이 고유 방정식을 만족하는 두 근을 하나는 람다 1, 하나는 람다 2라고 했을 때 이것은 뭐죠? 요 고유 방정식을 만족하는 이 람다 값은 행렬 A의 고유값에 해당되죠. 그죠? 그럼 여기서 요 행렬 A의 요 고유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가 여기서 A 플러스 T죠. 그죠? A 플러스 T가 바로 trace A에 해당되죠. 그리고 람다 1 곱하기 람다 2라는 것은 고유값의 곱이죠. 그것은 여기서 AD-BC에 해당되죠. AD-BC라는 게 뭐죠? determine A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그럼 우리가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죠? 결국 우리가 어떤 행렬 A의 고유값의 모든 고유값의 합을 구해보라. 고유값들의 합을 구해보라고 하면 굳이 이렇게 고유방정식 안 만들고 그냥 trace A, 대각 성분의 합을 바로 이렇게 구하면 되죠. 그죠? 이게 지금 여기서 뭐죠? 대각 성분의 합이죠. 그리고 행렬 A의 고유값의 모든 고유값의 곱을 구하라고 하면 우리가 일일이 우리가 고유값을 다 구해서 곱하는 것이 아니고 행렬 A에 뭘 했나? determine 값. 즉 여기서는 AD-BC를 어떻게 하면 된다? 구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이 원리가 이렇게 2 곱하기 2 행렬에서만 성립하는 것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n 곱하기 행렬 A에 대해서도 모든 고유값들의 합을 구하라 하면 그 행렬의 대각 성분들을 다 합하면 된다는 거죠. trace 값을 다 더하면 되고 모든 고유값의 곱을 구하라 그러면 행렬 A에 뭘 구한다? 그 행렬의 determine 값을 구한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장해서 생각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요 3번은 요 자세한 증명은 또 우리 또 뒤에 나온답니다. 선생님이 증명해 줄 건데 일단은 여기서 요걸 한번 기억해 봅시다. 고유값의 성질 중에서 우리가 람다가 행렬 A의 고유값이면 A의 K승의 고유값은 A의 행렬이 K승이, 그쵸, 되어지면 고유값도 똑같이 K승을 하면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A의 K승의 고유값을 구하라고 그러면 행렬 A의 고유값 람다를 구해서 그 람다를 K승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또 예를 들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행렬 A의 3승 플러스 5A 요 놈의 우리가 고유값이 뭐냐라고 하면 요 놈의 고유값은 어떻게 적는다? 행렬 A의 고유값을 람다라고 했을 때에 우리는 람다를 3승하고 람다를 5배 해서 요게 바로 요 행렬이 뭐가 된다? 고유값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A의 3승 플러스 5A의 고유값을 구하라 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1, 2 많은 행렬을 다 계산해서 고유값을 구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행렬 A의 고유값만 구해가지고 람다 3승의 고유값하고, 그쵸? 람다를 5배한의 고유값을 구해서 그 고유값을 더하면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리고 A의 역행렬의 고유값을 구하라고 그러면 우리는 뭐 한다? 행렬 A의 고유값에 마이너스 1승을 해주면 된다는 거죠. 즉 역수를 취해주면 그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고유값이 된다. 그러니까 요 1번이 왜 성립하는가가 제일 중요하죠. 그것의 자세한 증명은 선생님이 나중에 해줄 거랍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우리가 오늘은 집중적으로 고유값 구하는 연습을 할 텐데 고유값을 구하는 또 이게 기술적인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228번 문제를 통해서 한 번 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행렬 A가 자, 2 빵빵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에 요 행렬 A의 서로 다른 두 개의 고유치를 람다1 람다2라 했을 때에 그 고유값의 차를 내가지고 가장 큰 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요 행렬 A의 고유값은 이제 그쵸? 예, 우리가 중근인 경우는 우리가 두 개로 카운팅 한다라고 하면 어쨌든 행렬 A의 고유값이 세 개까지 나올 수 있는데 그 세 개의 고유값에 서로 차를 냈을 때의 가장 큰 값이 뭐냐? max니까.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고유값을 구해봐야 되겠죠. 자, 고유값은 고유방정식을 만족하는 람다 값을 구하면 되는데 고유방정식이라는 것은 a 람다의 determinant을 0으로 하는 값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우리가 행렬 A에서 람다 i를 뺀다는 것은 대각 성분에 다 람다를 빼주면 되죠. 그러니까 2 마이너스 람다 0, 0. 자, 1, 마이너스 1에서 람다를 빼주고, 자, 이 마이너스 2는 그대로 적어주고, 자, 그대로 적어주고, 그대로 적어주고, 요 1에서 람다를 뺀다는 거죠. 자, 우리가 요 determine 값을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1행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하면 되죠. 자, 그러면 2 마이너스 람다는 그대로 적어주고, 자, 요 부호가 다 있는데 1,1 승부는 부호가 플러스죠. 무슨 말이겠죠? 자, 그 다음 요놈 요놈은 0이니까 부호를 신경 쓸 필요 없죠. 어쨌든 요 2 마이너스 람다에다가 2 마이너스 람다가 속해 있는 행과 열을 제외한 요만큼만 우리는 소행렬실로 가져오면 되죠. 이렇게. 자, 요렇게 우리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은 2 마이너스 람다에다가 요렇게 곱하면 람다 제곱 마이너스 1이죠. 요렇게 곱하면 0이니까 빼나마 하죠. 그럼 우리는 요것을 0으로 하는 값이 바로 고유값인데 이 고유값 람다는 2가 되어지기도 하고 1도 있고 뭐도 있다? 마이너스 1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 max 절대치 람다 마이너스 람다 2라는 것은 이 람다 값들 서로 다른 두 개의 람다 값을 생각했을 때에 그 차이가 가장 큰 경우는 가장 큰 값에서 가장 작은 값을 빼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2에서 마이너스를 뺀 값을 구하라는 뜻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얼마가 된다? 이렇게 3이 되어진다는 거죠. 자, 이 문제는 한양대학교에서 기출을 했던 문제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우리가 또 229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행렬 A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에 모든 고유값들의 합을 구해보라겠죠. 일단 요거 우리가 두 가지 방 고유값을 직접 한번 구해도 보고 또 요 합을 바로 구하는 것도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만약에 이 고유값을 다 구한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자, a 람다 i의 determin을 0으로 하는 람다 값을 구하면 되죠. 요걸 0 되게 하는 람다 값을 구하면 되고, 자, 이 대각선분에다가 다 람다만큼씩 빼주고, 자, 요 0에도 람다를 빼면 이렇게 되어지죠. 자, 4하고 2는 그대로 적어주고 요 1에다가 람다 값을 빼면 자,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요 determine 값을 계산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요렇게 1행을 기준해 봅시다. 그러면 자, 마이너스 람다는 그대로 오고, 자,